오늘 은혜 받고 성취될 하나님의 말씀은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 우리 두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요한복음 20장 30절 31절 말씀 두 절 같이 합독하도록 합시다. 시작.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직 이것을 기록하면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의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라.
아멘.
우리 함께 봉독한 말씀을 가지고 사도요한의 중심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증거하기로 합니다. 우리 옆에 분하고 인사하도록 하겠습니다. 오직의 중심으로 그리스도 증인 됩시다.
오직의 중심으로 그리스도의 증인입니다.
우리 주님은 보는 것이 전부인 도마와 같은 인생에게 부활의 주님을 직접 확인시켜 주셔서 주님을 나의 주, 나의 하나님으로 믿음의 고백을 하게 해 주셨습니다. 그러면서 너는 나를 본고로 믿느냐? 보지 않고 믿는 자는 복되다. 복된 믿음이 무엇인지를 알려주셨습니다. 자, 오늘 본문은 사도 요한이 요한복음을 기록한 목적을 오늘 기록하고 있습니다. 자, 이 목적을 기록하고 있는 사도 요한에 뭐가 나타나 있냐? 중심이 이 안에 나타나 있다 라는 사실. 오늘 요한복음을 기록한 사도 요한의 중심을 알고 우리 자신도 이런 중심을 갖게 되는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럼 첫 번째로 표적을 강조하지 않는 중심. 30절을 보면요. 예수께서 제자들 앞에서 이 책에 기록되지 아니한 다른 표적도 많이 행하셨으나, 오늘 사도 요한은 분명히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에 기록되지 않는 다른 표적도 주님이 많이 행하셨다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7가지 표적이 나오거든요. 그 외에도 많은 표적을, 그런데 그 표적들을 이 요한복음에 기록하지 않은 이유가 뭐냐? 그것은 바로 표적을 강조하지 않기 위해서. 이 땅의 대부분의 종교, 또 종교인들이 원하는 신앙의 기준은 바로 눈에 보이는 표적입니다.
그래서 바리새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예수님께 나와서 우리에게 표적을 보여달라 그렇게 구했던 것처럼 그때 예수님이 내가 너희들에게 보여줄 표적은 요나의 표적밖에 보여줄 표적이 없다. 요나의 표적이 뭡니까? 물고기 뱃속에 들어갔다가 3일 만에 나오는 십자가와 부활의 표적 외에는 우리 주님이 보여주고 싶은 표적이 없다 했습니다. 표적이 기준이 되어 있는 그런 신앙생활은 결국 어떤 것이 그 사람들의 기준이 되어 있냐? 자신의 체험. 자신의 체험이 기준이 되어 있다. 성경에 보면 사도 바울이 기록한 14권의 서신 중에서 가장 시끄러웠던 교회가 어디냐? 고린도 교회. 그래서 유독히 고린도 교회만은 편지를 두 번이나 썼어요. 고린도 전서, 고린도 후서. 근데 고린도 전서에는 뭐가 나오느냐 하면 그 고린도 교회의 많은 문제들을 기록해놨어요. 거기에 대해서. 왜요? 그 교회의 신앙의 기준이 복음이 아니라 말씀이 아니라 영적 체험이 기준이 되어 있어요. 영적 체험이 된 교회는 시끄러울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 고린도 교회 안에 싸움이 어떤 싸움이냐? 너는 은사 몇 개 받았냐? 나는 이 은사도 받았, 너는 못 받았지. 이런 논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영적 체험을 전혀 못한 사람은 그런 얘기를 들으면 그런 싸움을 해서라도 나는 체험을 좀 하고 싶다. 예. 하고 나면 복잡해집니다. 14권의 서신을 쓴 사도 바울은 기도 중에 천국을 보고 옵니다. 천국을 체험했습니다. 그런데 바울은 천국을 체험하고 천국을 본 내용을 전혀 말하지 않습니다. 왜요? 천국에 많은 우리가 그야말로 좋아하는 금, 그리고 수많은 먹을거리들, 세상에서 형용할 수 없는 그 천국이 가장 중요한 기준은 그게 아니라는 겁니다.
그런 것들이 많은 사람들의 귀를 즐겁게 하고 그게 천국의 기준인 것처럼 생각될까 싶어서 바울은 말할 수가 없는 겁니다. 아무리 좋은 환경, 거기가 천국이라 할지라도 그리스도가 계시지 않으면 천국이 될 수 없어요. 여러분, 우리나라 사람들이 외국으로 이민을 많이 갑니다. 이민을 갈 때는 주로 몇 가지 기준들이 있습니다. 굉장히 복지가 좋은 나라들을 택해서 가는 거예요. 아니면 자녀들의 그 학업 때문에 이민을 갑니다. 근데 웃기는 거는요, 복지가 좋은 나라일수록 정신병 환자들이 더 많다는 사실. 왜 그럴까요? 하나님을 떠난 인간은 분명히 성경에서 말하기를 이마에서 땀이 흘러야지 먹을 거리가 생길 것이고 이 땅에서 고난을 받을 것이라고 했는데 그 땀 흘리고 고난당하는 것을 나라가 다 해결해 주니까 인간이 하나님을 찾고자 하는 그 갈급함이 없어지니까 정신에 문제가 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눈을 열어 잘 봐야 됩니다. 한 나라의 정권을 갖고 있는 이 정치인들이 나라 전체를 보편적 복지로 만들려고 하는 그 자체가 어떻게 해요? 하나님에 대한 갈급함이 없도록 만드는 하나의 방법이 될 수 있다는 얘기예요. 그 안에 뭐가 있습니까? 사단의 숨은 전략이 있어요. 오늘 저와 여러분 신앙생활 하는 데 있어서 각자의 필요에 따라서 표적과 체험을 하나님은 주시기도 합니다. 그런데 중요한 거는 내 자신에게는 필요할지 몰라도 그것이 다른 사람, 타인에게는 필요치 않을 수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신앙에 있어서 주관적인 체험이 모든 사람이 다 받아야 되는 것처럼 말하면 그때부터 문제가 되는 거예요. 필요 안 할 수 있어요. 하나님이 더 잘하시고 필요치 않기 때문에 안 주시는 거거든요. 근데 굳이 그거를 강요하고 그렇게 해서 그렇게 되어지느냐? 그렇지 않습니다. 표적을 강조하게 되면 뭐가 되느냐? 신앙의 본질을 놓쳐요. 결국 다른 신앙으로 가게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표적과 주관적 체험 때문에 신앙의 본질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그게 바로 사도 요한이 가진 첫 번째 중심. 신앙의 본질은 체험이 아니다 말이에요. 신앙의 본질은 눈에 보이는 표적이 아니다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이 저와 여러분의 신앙의 기준이 되어야 되고 본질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중심을 회복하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두 번째로 그리스도만을 믿게 하려는 중심입니다. 31절에 보니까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함이요. 요한복음은 한마디로 말하면 오직의 중심으로, 오직의 목적으로 기록되어졌다라고 사도 요한은 지금 말하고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대해서 완전 집중하고 있다는 사실. 예수님께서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이심을 요한복음을 통해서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구약에 예언된 메시아 그리스도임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기독교는 다른 종교를 비방하는 것이 아닙니다. 이 땅에 많은 종교가 있습니다. 그 종교와 근원적으로 다른 게 있습니다. 모든 종교의 목적은 선행입니다. 그래서 종교인들이 잘못할 때마다 사람들이 하는 말이 왜 절에 다니는 사람이, 왜 교회 다니는 사람이, 왜 성당 다니는 사람들이 그래 말합니다. 그게 바로 그들이 가지고 있는 목적이 선행이기 때문에. 기독교의 목적은요, 선행이 아닙니다. 생명입니다. 예수님께서 그리스도이심을 강조하면서 그것을 믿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강조하는 7가지 표적이 나옵니다. 그 표적은 결국 어떤 표적이냐? 그리스도를 드러내는 표적. 첫 번째 표적이 뭐냐? 가나 혼인잔치에 우리 주님이 물을 가지고 포도주를 만드신 표적입니다. 근데 그 중요한 표적에 실제로 쓰임을 받은 사람이 누구냐? 하인들이었습니다. 그 집에 있는 하인들에게 예수님 뭐랍니까? 항아리 6에다가 물을 채우고 물을 떠서 갖다 주라 했습니다.
그럼 결국 그 표적의 가장 중요한 열쇠는 뭘 말합니까? 그리스도가 주인 되는 것입니다.
아멘.
저와 여러분 인생 가운데, 우리의 가정 가운데 그리스도가 손님이 아니라 귀빈이 아니라 그리스도가 주인 될 때, 그때 변화가 일어나고 그때 채워지게 돼요.
아멘. 아멘.
그래, 그때 하나님의 영광이 그 가정에 임하게 되는 그런 역사가 있게 된다. 마지막 표적은 죽은 지 나흘 된 나사로가 무덤에서 살아나는 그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예수님이 한 말입니다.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니. 그리스도는 부활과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아멘.
그리고 그 첫 번째와 마지막 표적, 그 전에 있는 표적 중에 하나가 뭐냐? 나면서 소경된 자의 눈을 열어주는. 그런데 문제는 육신적으로도 눈이 어두워서 앞을 못 보는 것도 문제지만 예수님께서 그 중요한 소경의 눈을 열어주는 그 사건을 통해서 영적으로 보지 못하고 있는 눈, 육신의 눈은 뜨고 있는데 영적으로 중요한 하나님의 역사를 보지 못하고 있는 영적 맹인, 그리고 눈을 뜨고 있기는 있는데 율법적이라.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죠? 복음의 눈을 열어주십니다. 예수님께서 분명히 뭐라고 말씀하셨냐? 나와 아버지는 하나다. 무슨 말입니까? 하나님 아버지와 예수 그리스도는 하나이다는 사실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도 사도 요한처럼 신앙의 본질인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는 이런 하나님 역사가 있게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세 번째로 예수 생명을 얻게 하려는 중심. 31절 다시 봅니다. 오직 이것을 기록함은 너희로 예수께서 하나님의 아들 그리스도이심을 믿게 하려 하며 또 너희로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생명을 얻게 하려 함이니라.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고 생명을 얻게 하도록 기록했다고 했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생명은 그냥 생명이 아닙니다. 예수님 안에 있는 생명을 얻도록. 그래서 이걸 보고 예수 생명.
그래서 사도 요한은 예수님에 관해서 생명에 대한 얘기를 계속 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1장에 뭐라고 하느냐? 예수님은 죽음과 어두움을 해결하는 생명의 빛이 되신다. 오늘도 저와 여러분 안에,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현장에 생명의 빛이 비치도록 그렇게 정말 그 주님을 영접하는. 그리고 사도 요한은 뭐라고 말하느냐? 요한복음 6장에 보니까 우리의 영혼이 살아나는 생명의 떡이 되신다. 제자들은요, 계속 눈에 보이는 떡 가지고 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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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떡 얘기했어요. 근데 예수님 뭐라느냐? 나는 너희에게 영생을 주기 위한 생명의 떡이라고 했어요. 그리고 예수님께서 나사로의 무덤 앞에서 한 말이 나는 부활이요 생명이 된다. 죽음을 이기시는 부활과 영원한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최후의 만찬을 하시고 그 만찬 하시면서 중요한 메시지를 하시는 중에 우리가 복음 전할 때 그 유명한 요한복음 14장 6절의 말씀을 예수께서 가라사대 내가 곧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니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느니라. 하나님을 만나고 누릴 수 있는 유일한 생명이 되신다는 사실. 그리고 예수님은 양에게 생명을 얻게 하고 더 풍성하게 하도록 하기 위해서 이 땅에 오셨다 했습니다. 우리는 영적으로 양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생명을 얻고 더 풍성해집니다. 이 생명을 얻게 하는 이름이 바로 그리스도이신 예수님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뭐라고 말씀했냐? 지금까지는 내 이름으로 기도하지 않았지만, 지금까지는 양 잡고 피 뿌리고 그렇게 했지만 지금부터는 내 이름으로 구해라. 그래야만 받게 될 것이다. 너희 기쁨이 충만하게 될 것이다. 예수 이름을 믿고 기도할 때 생명과 함께 풍성해지는 역사가 있게 될 것이다.
예수 이름을 힘입을 때 생명의 성령이 저와 여러분 안에 임하게 된다는 사실. 바울이 고백했습니다. 로마서 8장 2절에 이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생명의 성령의 법이 죄와 사망의 법에서 너를 해방하였습니다. 오늘 우리도 사도 요한이 가졌던 그 중심처럼 예수 이름을 힘입어 날마다 생명, 날마다 생명력을 공급받게 되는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결론입니다. 오늘 이 사도 요한이 가진 그 중심은 한마디로 말하면 어떤 중심이냐? 그리스도를 향한 오직의 중심이다. 사실 왜 우리 안에 그리스도의 그 생명과 능력이 우리 안에 역사가 나타나지 않느냐? 우리 안에 이미 들어와 있는 오직이 되지 않는 잘못된 중심이 있습니다. 그렇지요. 오늘도 하나님만 바라보면 되는데 하나님만 바라보지 못합니다. 교회에 와서도 다른 거 쳐다보고, 예를 들면 이 세상의 것들을 통해서 정말 세상의 것들은 결국 헛되다라는 사실을 결론이 나뿌리면 그 사람이 바라보는 하나님은 오직입니다. 그런데 세상의 것을 얻기 위해서 신앙생활을 하기는 하지만은 예배를 드리고 기도를 드리고 그렇게 하지만은 세상의 것들이 부럽고 세상의 것을 놓치고 싶지 않고 그런 사람은 하나님을 바라보지만은 오직이 안 됩니다. 왜요? 하나님이 도구입니다. 신앙이 절대로 자라지 않습니다. 본인이 얻고자 하는 그 동기를 충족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필요한 겁니다. 교회를 다니고 신앙생활을 하고 있지만 예수를 믿게 된 계기가 있지만 그 계기가 그 사람의 동기로 연결되어 있고 그 동기가 바뀌지 않으면 복음으로 신앙이 절대 자라지 않습니다. 오직의 중심이 되지 않아요.
잘못된 중심이 정리정돈이 되어야 됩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 어떻게 되어야 되겠습니까? 구원의 오직을 넘어서 우리의 모든 삶이 그리스도께 오직이 돼요. 이때 어떤 일이 벌어지냐? 그리스도의 생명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나타나게 된다는 거예요. 그리고 그리스도만 존귀하게 되는 증인이 되는 것입니다. 오늘부터 사도 요한이 가졌던 오직의 중심이 되어요. 이 오직의 중심이 우리의 중심이 되어야 돼요. 이렇게 될 때 그렇게 원했던, 그런데 잘 안 됐던 그리스도의 증인이 될 것입니다. 우리 주님이 뭐라고 말했습니까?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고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라. 결국 뭘 말합니까? 오직 그리스도가 되는 것만큼 오직 하나님의 나라가, 오직 하나님의 나라에 집중할 때 오직 성령의 충만함, 그때 오직 증인되는 하나님 역사가 일어납니다. 이런 하나님의 역사가 저와 여러분에게 오늘 저와 여러분 우리의 삶에 있어서도 오직이 되지 않는 것들이 이번 한 주간 정리정돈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사도 요한의 중심이란 말씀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본질을 놓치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이 오늘 정리정돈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사도 요한이 가졌던 오직의 중심이 회복되어져서 예수가 그리스도임을 믿고 그 이름을 힘입어 예수 생명을 얻게 되어지고 그 생명력이 한 주간 동안 우리의 삶을 이끌어가는 귀한 역사로 이어지게 하여 주시옵시고 그리스도의 증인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귀한 물질을 드렸습니다. 각 가정마다 흑암의 경제가 무너지게 하여 주시고 복음과 전도와 선교 경제가 사실적으로 회복되는 귀한 역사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